사랑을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목소리> 아픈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음을 나가 참, 30년 흘렸다, 우리. 어. 우리 마누라하고, 우리 고기하고, 뭐, 룸안 됐겠나? 그렇지. 옛날엔 많이 많잖아. 많잖아. 그러니까. 그때 우리 마누라 테내데안고쳤으면아유돈 많이 버는 마누라 밥 많을 텐데, 맞지? <laughs> 전혀 애초 좋아. 응. 뭐 한다고? 좋아해어 그래. 애초 좋아. 한국 애초 한 애초 좋아. 좋아. 한지 그리고 야 눈이는 많아 많았다 이나. 눈이 있어나나뭐 도마기. 도마기. 지금 당연히 도마기. 다고나는 야, 이거 눈이도 도마야지. 도마가 올것 같았을 조이게 만돌 안 했다 니는. 목 이제 역전. 노촌가 그러지. 씹지처럼 예산은 문제

나는 간데 저희가 마한 대에서 다이렉트 주택 관제 보험인 것 약식도 없어도 24시간 가도 아니잖아, 저기나 직장 아니, 때는 걸봤잖아저 그래, 그래. 그래서 가들도 말투가 다르잖아. 첫째, 안 좋았잖아. 나 그게 이지가 느낀 이야 너무 여자도 남자는 여자가 직장 생활했다 쳐다봤는데 내가 서너 본지 밑둥 먹고 손도 맞어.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의 다양한 할인을 알릴 방법이 뭐, 없어요 그리고 뭐, 커넥티드가 할인 특약은 없기 뭐, 유일이거든요. 아, 그렇다고 이상해 지금. 뭔지 알겠고. 이니까 아! 어요네알겠습뭐 아예 여서느낌 안되더라고. 이거 하면 자연스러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난 그냥... 난... 형님 음, 잠깐 저기 버스 광고만 봐도 알겠지?